아무래도 요즘 시기가 시기인 만큼 이거를 보여주는 게 여러분들도 재미가 있을 것 같아가지고 그리고 이 책에서도 이걸 가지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게 infectious disease에 대한 모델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모델을 아주 성공적인 네트워크 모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사실 코로나 바이러스 가지고 여러 사람들이 모델을 돌리고 있고 지금 데이터들 가지고 그래서 예측을 하고 있는데 오늘 뉴스에 보니까 그 데이터를 뭐 6개 기관 선정을 해가지고 6개 기관에다가 나눠주고 이제 예측 프로그램을 돌린다고 합니다. 근데 그 사실은 다 이거에 베이스를 둔 모델을 가지고 예측을 할 거예요. 자, 그래서 모델을 좀 설명을 하면 이제 이게 1927년에 만들어진 모델인데 이게 일반적인 우리 population이에요. susceptible한, 그러니까 어떤 infectious disease가 왔을 때 infection 될 수 있는 사람들의 숫자. 그 다음에 이거는 infection이 된 사람, 환자들이죠. 환자의 숫자고. 그 다음에 이거는 환자에서 이제 완치된 사람. 그래서 resistance를 갖는 사람의 숫자입니다. 요 세 개가 이제 합치면은 population이 되겠죠. 그러면은 이 population이 어떻게 변하느냐? 먼저 susceptible 한 사람은 birth, 그러니까 새로 태어나는 숫자에 의해서 증가를 하겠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immune을 가진 완치된 환자 중에 일부 이제 immunity를 잊어버리는 사람, 면역력을 잃어버리는 사람들만큼 증가를 할 거예요. 그만큼이 이제 susceptible에서 증가하는 양이고 이 중에 infection 되는 사람만큼이 이제 감소를 하는 거죠. 그래서 DSDT는 이렇게 표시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 R은 다 rate인 거죠. Birth rate, average birth rate이고 이거는 immune을 잃어버리는 일반적인 rate. 거기에 이거는 resistance 한 사람의 숫자를 곱해야 되겠죠. 그만큼 이제 생길 거고 그 다음에 infection 되는 사람은 S와 I의 곱에 RI가 곱해진 만큼 이제 infection이 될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커지면 커질수록 그만큼 더 많은 사람이 infection이 될 테고 또 I가 커지면 커질수록 그만큼 더 많은 사람이 infection이 될 테니까 합리적인 추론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만큼이 이제 S에서 줄어드는 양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I는 infection 된 사람들인데 이만 infection 되는 사람만큼 이제 증가를 하겠죠. 그 중에 어느 정도 숫자만큼이 이제 죽는 사람이 있을 테고 death rate이 있을 테고 그 다음에 resistance, 그러니까 완치되는 사람들의 숫자가 있겠죠. 각각이 이제 I의 숫자에 곱해진 걸로 나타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완치되는 사람들은 이만큼이 생겨나는데 거의 잘 안 일어나겠지만, 그리고 시간이 꽤 걸린다고 일반적으로는 알려져 있지만 그 중에 일부분의 사람들이 이제 immunity를, 면역 기능을 잃어버리고 다시 infection이 될 수 있는 걸로 돌아가는 경우가 있죠. 이것도 병에 따라서 굉장히 다른데 뭐 코로나 바이러스 같은 경우에는 뭐 1년 반에서 2년 가까이 걸린다니까 사실은 이 경우는 굉장히 적은 숫자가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이제 아주 유명한 SIR 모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만들어진 것들은 다 symbolic한 거죠. 그리고 아직까지 아주 중요한 이 rate에 대한 얘기는 하지 않았어요. 사실은 이 rate도 어떤 equation으로 나타날 가능성이 굉장히 크죠. Michaelis Menten이라든지 아니면 Hill coefficient가 포함된 그런 rate equation으로 나타날 가능성이 굉장히 큰데 우리는 그렇게 하면은 너무 복잡하니까 이해하기도 힘들고 이 전문가들은 그런 것들을 잘 설정을 해가지고 여기다 집어넣겠죠. 그렇지만 우리는 그렇게 하기는 힘든데 이 R 값 같은 것들을 어떻게 정하느냐에 따라서 이게 뭐 statistical 모델이냐 stochastic 모델이냐 뭐 deterministic 모델이냐 이렇게 결정이 되는데 statistical 모델은 R 값을 그냥 데이터에서 average로 그냥 구하는 거예요. 진짜로 통계적인 average를 그냥 넣어버리는 것이 statistical 모델이라고 할 수 있고 stochastic 모델은 거기다가 우리가 랜덤하게 막 변하지 않겠어요? 그게 어떻게 일정하게 가지는 않을 테고 그리고 뭐 예를 들면은 지금 한국에서 나오는 뭐 death rate랑 다 다르잖아요. 그러면은 그거를 average를 넣는 것이 statistical 모델이라면은 stochastic은 이게 어떤 환경에 따라서 변한다. 그러니까 그 환경을 random variable로 써서 이렇게 넣어주는 거죠. 그런 식으로 구하는 것이 이제 stochastical 모델이고, 그다음 deterministic 모델은 어떤 근거에 의해서 이 R 값을 정확하게 산출을 하는 것이 이제 deterministic 모델이라고 할 수 있는데, 어쨌든 R 값은 우리는 좀 쉽게 그냥 어떤 숫자로 주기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baby가 태어나는 그 rate는 3명이 하루에 3명씩 태어난다고 보고 그 다음에 그 중에 2%의 사람들이 2%의 infectious, 그러니까 death rate이 한 2% 정도 된다고 보고 그 다음에 이제 환자 중에 이제 그 완치된 환자 중에 한 1% 정도는 immunity를 잃어버리고 돌아간다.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한다면 이 정도의 R을 넣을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3명, 그러니까 3명 정도가 태어나고 그 다음에 한 1%의 R에 해당되는 사람들이 돌아오고, susceptible하게 돌아오고 그 다음에 infection이 되는 확률은 한 0.05% 정도 확률로 이제 이 정도 속도로 infection이 된다. 그 다음에 이게 죽는 숫자고 그 중에 완치되는 확률은 5% 정도 된다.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 각각의 이 사람들이 어떻게 변할 것인가. 그리고 그런 다음에 넣어줘야 될 게 이제 initial value죠. 그래서 1000명이 있는데 그 중에 10명, 즉 1% 사람이 infection이 돼 있다. 그랬을 때 어떻게 될 것인가. 이거를 numerical하게 풀어보면은 이런 식으로 나타나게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처음에 susceptible 한 사람이 이렇게 쭉 떨어지게 되고 많은 사람들이 처음엔 infection 되는 사람이 이렇게 쭉 늘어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거의 60% 이상 되는 사람들이 infection이 되고 그 다음에 이 중에 아까 death rate 얼마라 그랬죠? death rate 한 2% 정도 된다 그랬죠. 그래서 2% 정도가 죽게 되는 겁니다. 그러고 나면 어떻게 되느냐? 한 50일 정도에는 다시 이렇게 infection 되는 사람들이 줄어들고 많은 사람들이 이제 완치가 되는 상황이 되는 거죠. 그렇게 돼서 이렇게 쭉 가게 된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좀 짧게 단기간으로 예측한 모델이고 이제 장기간으로 예측을 하면 어떤 steady state에 이렇게 다다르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전반적으로는 그 infection 된 사람 숫자 퍼센티지도 어느 정도 유지가 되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많은 사람들은 이제 완치가 된 사람들이 대부분을 차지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모델을 만들었다. 그럼 과연 이 모델은 stable한가? 여러 가지 상황에서 적용이 가능한가? 그걸 어떻게 하면 알 수 있을까? Initial value를 바꿔준다든지 아니면은 파라미터들을 이렇게 좀 바꿔주는 방법이 있어요. 그렇게 바꿔줬을 때 여전히 이게 reasonable한 결과를 보여준다. 이러면은 그 모델은 일단 acceptable한 게 되는 거죠. 그게 이제 model diagnostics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뭐 그렇게 뭐 여기 몇 가지 예들을 적어놨는데 결과를 보여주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여기에 뭐 몇 가지 상황들, 뭐 initial value들을 바꿔본다든지, 뭐 아니면 파라미터들을 약간씩 바꿔주면서 어떤 큰 변화가 있는지, 이런 완전히 예측, 그러니까 결과가 얼토당토않게 나오지 않는지를 이제 보는 것이 모델 diagnostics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 워낙 오래 쓰던 모델이기 때문에 stable한 거는 이미 다 알고 있고요. 그 다음에 궁금한 것이 이 모델은 무엇을 할 수 있고 무엇을 못하는가, 이런 것들을 이제 좀 알아봐야겠죠. 그래서 예를 들면 infection 되는 rate이 지금은 0.05%였는데 그걸 확 줄여서 0.01%, 0.01%, 그러니까 20%로 확 줄였다. infection이 줄어들었다. 그랬을 때는 어떻게 될 것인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뭐 infection, 결과적으로 infection 된 사람 숫자가 그렇게 줄지는 않는 거죠. 않고, 근데 good news는 여기에 조금 이제 infection 된 사람들이 줄어들었다는 것과 그 다음에 susceptible 한 사람들이 여전히 많다는 거, 이런 것들이 있다. 뭐 이런 것들을 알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 다음에 여기 예시들을 이걸 가지고 굉장히 많이 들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모델 validation은 충분한 데이터가 있다면 그 데이터를 가지고 이 모델을 validation을 할 수가 있다는 거고요. 그리고 항상 그거를 validation 할 때 조심해야 될 것이 잘 맞느냐는 것도 있지만 overfitting이 아니냐는 것을 항상 주의를 해야 된다는 것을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overfitting 됐다면, 왜냐하면 이게 prediction에 굉장히 약할 수밖에 없거든요. 새로운 데이터가 들어왔을 때 overfitting한 것들을 맞추지 못할 가능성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그래서 overfitting이 되어 있는지도 굉장히 조심해서 봐야 된다. 그 다음에 새로운 상황을 얘가 이제 맞출 수 있느냐, 그것이 이제 시뮬레이션이라는 얘기로 부르고 있는데요. 그래서 어떤 지금까지 얘기한 상황 외에 다른 상황에 대해서 얘가 설명을 할 수 있는지, 이 모델이, 그런 것이 이제 시뮬레이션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여기서 아까 그 모델에서 한 가지 시뮬레이션을 시도한다면 어떤 것이 있을까? 여기 예로 두는 것이 quarantine이에요. 이제 격리를 했을 때 어떻게 될 것인가? 혹은 백신을 가지고 사용해서 백신을 이제 RI 값을 줄여준다든지 뭐 이랬을 때 어떻게 될 것인가, 뭐 이런 것들을 이제 그 모델에 집어넣어 가지고 한번 예측을 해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됐을 때 뭘 바꿔야 되느냐, 뭐 특히 quarantine, 격리를 했을 때 격리에 대한 effect는 이렇게 I 값을 바꿈으로써 알 수가 있다. 그러니까 아까 여기서 I 값에 이거를 추가를 해주는 거죠. 격리를 해서 I를 줄여주는 걸로 이제 예측을 할 수 있다. 그러면은 격리를 했을 때 어떻게 될 것인가? 0.10%의 사람을, 10%의 환자를 격리를 했을 때 어떻게 변하느냐? 여기에 점선으로 되어 있는 것이 원래 값입니다. 원래 값이고 10% 사람을 격리에 계속해서 격리를 한다. 환자 중에 10%를 계속해서 격리한다. 그때 어떻게 될 것인가? 그러면 결국 한 50일 정도 지났을 때 이제 거의 infection 된 사람을 없앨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뭐 그런 예측 같은 것이 가능하고, 그 다음에 격리를 환자의 40%까지 늘렸을 때는 거의 이 발병이 안 되도록 만들 수가 있다. 이런 것들을 우리가 모델을 통해서 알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뭐 그런 것들을 우리가 해볼 수 있는 시뮬레이션을 해볼 수 있다는 거고요. 요거는 백신을 통해서 infection 된 거를 이제 줄여준다. Infection 되는 확률을 줄여준다. 뭐 그랬을 때는 그러니까 RI 값을 변동하면서 볼 수 있는데 RI를 반으로 줄여줬을 때, 그랬을 때는 어떻게 변할 것이며, 그 다음에 RI 값을 20%까지 infection 되는 rate를 줄여줬을 때는 어떻게 될 것인가, 이런 것들을 우리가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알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시뮬레이션을 해보면은 결론이 나오죠. 격리가 왜 중요한지. 격리만큼 이 상황을 빨리 infection 된 사람 숫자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은 별로 없어 보이는 것 같아요. 뭐 그런 것들을 우리가 모델을 통해서 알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그런 것들에 의해서 이 모델이 이제 어느 정도 합리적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된다면, 그 다음에 이제 real problem으로 더 가져올 수 있다라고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Real problem, 우리가 지금 이런 말을 해도 이제 금방 알아듣겠죠? Real problem에서는 무증상 환자가 있어요. 이번 코로나 같이 무증상 환자가 적게 나오는 사스 같은 경우에는 뭐 아까가 더 잘 설명할 수 있겠지만, 지금 이번 코로나 같은 경우에 무증상 환자가 증상이 있는 환자보다 더 많다는 거죠.
그거를 어떻게 모델에 넣을 것인가? 그거를 여기 A라는 걸로 넣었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무증상 환자입니다. 그래서 이 무증상 환자는 보통 사람과 접촉하면은 무증상 환자를 만들 수도 있고 접촉했지만 증상 환자를 만들 수도 있고, 그리고 증상이 있는 환자가 접촉했을 때 역시 증상이 있는 환자를 만들 수도 있고 무증상 환자를 만들 수도 있고, 무증상 환자가 죽어나가는 경우는 극히 드물겠지만 그래도 있는 것 같아요. 전혀 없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도 여기 고려를 하고 그 사람들이 또 이제 무증상이지만 완전히 치료가 완치가 되는 경우, 그 다음에 뭐 이렇게 다시 immunity를 잃어버리는 경우, 이런 것들을 다 이렇게 모델에 집어넣어 가지고 계산을 해볼 수가, 시뮬레이션을 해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시뮬레이션을 좀 해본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무증상 환자가 증상이 있는 환자보다 2배 정도 빨리 recover를 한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 그게 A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보면, 이렇게 보면은 무증상 환자가 굉장히 빨리 완치가 된다면 무증상 환자가 빨리 줄어들고 끝나요. 그래서 그런 무증상 환자는 이 전체적인 흐름에 큰 도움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처음에만 굉장히 도움이 되고, 그 다음에 무증상 환자가 infectious 된 사람과 거의 비슷한 수준으로 recover가 된다. 뭐 그렇게 되면은 resistance 한 사람들이 충분히 이렇게 자라고 결국은 뭐 infectious 된 사람들이 줄어드는데 굉장히 큰 역할을 한다. 뭐 이런 것들을 이제 모델에서 우리가 예측을 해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모델을 잘 만드는 것이 의외로 우리가 보지 못한 어떤 결과물들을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알 수 있게 해주는데 도움을 준다. 그래서 지금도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이제 뭐 모델을 돌려본다 뭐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오는데, 혹시 여러분들이 관심이 있으면 뭐 아주 전문적이지는 않지만 이게 거의 다 이거를 베이스로 이렇게 예측을 하고 있을 것이고, 이게 사실 MATLAB으로 시뮬레이션을 좀 해본 사람한테는 그렇게 어려운 문제도 아니죠. 그래서 우리가 뭐 이렇게 이것저것 한번 여러분들도 충분히 예측을 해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 전문가라는 사람들이 정말 거짓말을 하고 있는지 아닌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테스트를 충분히 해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쨌든 이런 것들이 이제 biological system에서 모델링의 중요성, 그리고 적절한 모델을 찾아나가는 방법, 이런 것들의 하나의 예가 되겠다라는 것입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챕터 2의 내용이었습니다.